지난 며칠 동안 정말 많은 일이 있었죠. 조국 장관 사태부터 그러자마자 이제 가수 겸 연기자 설리의 자살 소식이 들렸습니다. 타이밍 기가 막히긴 한데 아, 뭐 부검 결과 자살로 밝혀졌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세상에서 가장 이상한 월드컵 예선전 경기가 북한에서 벌어졌어요. 정말 주제를 찾기가 정말 힘들었어요. 뭘 하나 골라야 되는데. 예, 그런데 가수 겸 연기자 설리의 죽음을 이상하게 이용하려고 하는 구역질 나는 집단들이 있어서 그 집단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적폐식으로요. 김적폐입니다. 인터넷에 이런 게 올라옵니다. 딱 봐도 곳곳에 이제 특정 성별, 특정 성향의 문구들이 보이죠. 여성 혐오가 죽였다. 사이버 불링이 죽였다. 도대체 사이버 불링이 뭐야 근데? 그쪽에서 많이 쓰는 용어인가? 아니면 내가 아재라 모르는 건가? 젊은 남성들도 다 아는데 나만 모르는 거야? 어? 그리고 활용점정 아래 트위터. 네, 여기까지. 어느 집단에서 이용하는지 알겠죠? 예. 그리고 또 있습니다. 우리가 설리다. 단호하게 말씀드릴게요. 예. 아니요, 님들 왁구하고 정신상태로 설리를 모욕하지 말아주세요. 제발. 구역질 나요. 솔직히 설리한테 악플 달던 부류가 님들이잖아요. 특정 성별에, 특정 성향에, 특정 나이대. 인터넷에 돌아다니는 짤입니다. 설리 아이유 존나 싫어. 로리타 컨셉 조과. 이렇게 답글 달던 것들이, 아니 것들이 아니 것이 남자 없는 곳에서 쉬세요. 한남 제기에. 와. 그리고 얼마 전 가은비가 이런 말 했죠. 여성 비하 음란성 댓글의 구십 퍼센트는 여자라고. 그리고 또 이런 기사도 있습니다. 설리 악플러 잡아보니까 이십 대 또래 여학생. 구역질 나죠? 안 나나? 그런데 여기서 갑자기 또 민노총이 숟가락을 딱 얹습니다. 예. 와, 설리 여성 혐오에 맞서 싸운 젊은 여성들의 동지, 여성 동지. 와, 씨발 것들 진짜. 니들은 염치라는게 있냐? 어? 어떻게 민노총하고 하등 관계없는 사안을 여성 프레임을 씌워서 이용하지? 진짜 염치도 없고 개념도 없고 상식도 없네요. 진짜 더럽다. 구역질 엄청난다. 어우, 아우 진짜 씨. 이제는 좀 유명하다 싶은 죽음에는 전부 다 이제 숟가락 얹고 지랄이에요. 아. 그리고 또 뜬금없이 한국 성폭력 상담소도 등장합니다. 그녀는 우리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아니라니까요. 님들 왁구하고 정신상태로는 설리를 모욕하지 마세요라니까. 실제로 유명 여자 인플루언서들 악플 성희롱 욕을 하는 부류는 니들이라니까요. 니들 그 성별 그 나이대 이미 수많은 성평화 유튜버들이 증거를 댔다니까요. 어디서 자꾸만 묻어갈라 그래 씨발. 염치 없게 구역질나게. 그리고 언론도 고추 같은 게, 물론 설리가 기행을 하고 주목받게 행동했어요. 그런데 그때마다 논란이라고 제목 따라 기사 올린 게 어디예요? 특히 위키트리나 디스패치 같은 연예인 전문 찌라시잖아요. 그런데도 염치 없이 이 새끼들은 너무나도 비통합니다. 우리 마음속에 영원히 기억할게요. 왜? 앞으로 기사거리가 줄어서 비통하냐? 두고두고 빼먹기 위해서 영원히 기억할 거냐고. 맨날 연예인 또는 인플루언서들 인스타만 쳐다보다가 기사 내는 부류들이 니들이잖아, 니들. 조국 이중성 욕할 게 못 된다니까.
다 똑같아, 이 조국 같은 새끼들. 와, 씨발 전부 이중성 구족질이 막 납니다. 그리고 네크로맨서가 따로 없어. 다 죽였다가 살려. 지들이 죽였다가. 정말 추모하고 싶은 사람들은 조용히 추모합니다. 아이유처럼. 그런데 또 아이유한테 가서 악플 다는 것들이 또 있어. 로리타 파리 같은 개소리 하면서. 그런데 아이유는 작업하던 앨범까지 스톱시켰어요. 그리고 들리는 이야기에 따르면 최자, 구하라, 유아인, 안재현 등등 수많은 친했던 연예인들한테 악플 다는 것들도 있다고 합니다. 와, 무슨 이게 이제이처럼 악플로 자살한 연예인을 악플로 추모를 하냐? 솔직히 그것도 특정 성별, 특정 커뮤니티, 특정 에스엔에스, 특정 나이대 킹리적 가심 있잖아요. 에? 아 진짜, 아 씨발 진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여기까지. 딱 어딘지 아시겠죠? 어? 머머니스트, 어? 머머니스트. 어. 아, 씨발 진짜 역겹네. 제가 이제 마지막으로 좀 정리를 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진짜. 진짜 설리의 죽음에 애도를 표하고 어, 천국에 가시길 기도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그 죽음을 이용하려는 더럽고 추악하고 가증스러운 것들은 제발, 제발, 진짜로 제발 작작했으면 좋겠네요. 씨발, 제발. 어? 지금까지 김적폐였습니다.